영문법 특강 제85강 고유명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유명사라고 하는 것은 서울, 스페인, 어거스트 등과 같이 특정한 대상의 고유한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를 고유명사라고 얘기합니다. 이 고유명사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언제나 단수 취급, 단수 취급, 그리고 부정관사 쓸 수 없고 복수형도 쓸 수 없다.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불가산명사입니다. 그래서 Seoul is in Korea. 서울은 한국에 있다. A Seoul is in Korea. 안 되죠. A Seoul 하는 순간 서울이 여러 개 있다는 말입니다. 고유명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부정관사는 여러 개 중에 하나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쓸 수가 없죠. 자, 그러면 고유명사와 정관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는데요. 고유명사는 반드시 정관사를 써야 하는 것, 다음에 써서는 안 되는 것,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외우기 좀 불편할지 모르겠습니다. 정관사를 써야 하는 고유명사는 강, 바다, 군도, 공공건물, 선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Han River 이렇게 그리지 않고 The Han River 이렇게 얘기하죠. The Pacific Ocean, 태평양, The Pacific Ocean 안 그러고 The Pacific Ocean 이렇게 얘기하죠. 바로 이렇게 언제나 정관사를 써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The Philippines, 필리핀 군도, The Mayflower, Mayflower 이렇게 되겠고요. 다음에 정관사를 써서는 안 되는 고유명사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에디슨, 이거 The Edison 안 그렇죠? Korea, The Korea 안 그럽니다. January, Seoul Station, 기타 등등 정관사를 써서는 안 되는 고유명사가 대부분의 고유명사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세요. 강, 바다, 군도, 공공건물, 선박 이런 것들은 정관사를 씁니다. 그리고 그 외 대부분의 고유명사는 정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자, 이번엔 여러분들 고유명사의 보통명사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물질명사의 보통명사화, 추상명사의 보통명사화 여러분들 기억하죠? 자, 고유명사가 보통명사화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형태적으로 부정관사가 붙거나 복수형이 된다는 걸 우리 짐작할 수 있겠죠? 물질명사나 추상명사의 사례에서 보았듯이. 자, 그렇게 되면 의미가 어떻게 되냐면 뭐뭐와 같은 사람, 뭐뭐라는 사람, 누구누구의 작품, 어떤 가문의 사람, 고유명사의 복수형. 자, 한번 보겠습니다. I want be Milton. 자, 밀턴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밀턴, 영국의 위대한 시인이죠. A Milton 하게 되면 밀턴과 같은 훌륭한 시인 이 뜻입니다. 밀턴과 같은 사람. 이번에는 뭐뭐라는 사람. Yesterday I met a Smith. 이상하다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때는 스미스라는 사람 이 뜻이 됩니다. 어제 나는 스미스라는 사람을 만났다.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누구누구의 작품 She's reading a Byron. 바이런, 이건 19세기의 낭만주의 시인이죠. 바이런. 그녀는 바이런의 작품을 읽고 있다. 누구누구의 작품. 다음에 어떤 가문의 사람. Romeo is a Montague. 몬테그 가문의 사람이다. 로미오는. 다음에 There are three Kims in my class. 우리 반에는 세 명의 김씨가 있다. Three Kims. 세 명의 김씨. 동일한 이름의 사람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건 뭐뭐 중에서 혹은 뭐뭐의를 나타내는 표현은 관사에 조심해야 되는데요. 직접 문장 보겠습니다. He is the Edison of the age. 자, 하게 되면 당대의 에디슨이다. 유일한 사람입니다. 정관사를 the를 쓰면 유일한 사람. 그리고 He is an Edison in Korea. 그는 한국의 에디슨이다. 여러 명 중에 하나. 부정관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 개 중에 하나라 그랬죠? 여러 개 중에 하나. 부정관사. 그래서 이때는 여러 명 중에 an Edison 하게 되면 여러 명 중에 한 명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the Edison 하게 되면 정관사 the를 쓰게 되면 유일한 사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대체적으로 of를 쓰고 전치사 of를 쓰고요. 그리고 한국에 있는 여러 명 중에 하나 이때는 대체적으로 in이라는 전치사 쓴다는 것도 함께 받으면 되겠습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Ungrammatical sentence를 고르는 문제네요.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rowns are coming to dinner. 브라운지 부부가 저녁 만찬에 오고 있다. The Browns 부부를 나타냅니다. 맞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 보시면 The prize was given by a Dr. Robert. 자, Dr. Robert니까 로버트 박사라는 사람에 의해서 그 상이 주어졌다. 맞는 표현입니다. 뭐뭐라는 사람. 세 번째 보시면 He is called Shakespeare. 그 다음에 of가 아니라 예, 바로 in이 와야 되겠죠. 그는 한국의 셰익스피어라고 불리운다. 여러 명 중에 하나. 이때는 부정관사 쓰면서 예, in이라는 전치사 쓴다고 선생님이 좀 전에 강조를 했습니다. 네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seen the new Fords? 자, 포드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미국의 자동차 회사입니다. 그러면 이게 Ford 한다면 자동차 회사에서 만든 자동차 제품 말하는 거죠. 그래서 당신은 새로 나온 포드사 제품의 자동차들을 본 적이 있느냐 이런 질문이 되는 거죠. 맞는 문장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세 번째 정답하시면 되겠습니다.